여러분들이 인간관계에서 집착할 필요가 없는 이유들은 뭘까요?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꼭 하고 싶었던 말들이 여기다 담겨 있어요. 제발 그 사람 놓아주세요. 제발 그 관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제발 그 관계 아니면 죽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첫 번째로, 타인은 여러분들을 올바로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가능성, 여러분들이 이루고 있는 측면은 너무 다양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너무 방대하고 여러분들의 가치관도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데 누가 여러분들을 잘 파악할 수 있겠어요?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몰라요. 그 슬픈 일도 아니고요. 비극도 아니에요. 너무나 기쁜 일이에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무한한 측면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지 못한다고 치욕스러워하거나 슬퍼하거나 안타까워하거나 고립감을 느끼거나 외로워하지 마세요. 그저 이해하세요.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타인은 나를 올바로 이해할 수 없으며 나는 타인에게 나를 똑바로 이해하세요 라고 강요할 자격도 권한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집착은 내려놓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다 뜯어고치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원치 않는 방식으로 해석되어지고 판단되어지는 일들을 살면서 무수하게 겪었고 앞으로도 겪을 건데 이제는 좀 적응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두 번째로, 타인은 나를 증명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반짝이는 사람인지, 특별한 사람인지, 타인이 마치 로봇처럼 삐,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걸 자판기처럼 눌러서 받고 싶은 여러분들의 심정은 알겠어. 근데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그 얘기는 스스로에게도 100번, 1000번 해줄 수 있고 그 얘기를 다른 사람의 입으로 듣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소모해야 되는 에너지가 얼마나 많은지를 생각해보세요. 그 시간 동안 나를 돌볼 수도 있었고 나를 치유할 수도 있었고 나의 재능을 키울 수도 있었는데 무려 그 시간을 지속적으로 헌신해야 돼, 그 사람한테. 그러면서 내가 얻는 건 하나야. 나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 수지가 안 맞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확인을 받고 싶은 거라면 그건 그 사람 입에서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눈앞에 있는 사람하고 토론해서 내가 올바른 사람이라고 증명시켜 보인다고 해서 내가 얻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 어떠한 목표를 이룬 사람이 되고 싶으면 그 자리에 걸맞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한테, 나를 잘 아는 사람한테 내가 정말 이걸 누릴 자격이 있을까? 이딴 거는 물어보는 건 아무 도움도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이 날 좋아할까? 그 사람은 한 사람일 뿐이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사람한테 말도 안 되는 질문을 건네지 말고요. 그 질문에서 내가 듣기 좋은 답변을 들었다고 희희낙낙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자신의 능력치를 확인시켜 보여야 되는 것은 다수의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는 세상인 거지 소수의 집단이라던가 눈앞에 있는 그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그 관계에 집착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요. 꼭 이 사람이 아니어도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아니야, 이 사람이어야 해, 이 관계여야 해 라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집착의 마음을 아직 내려놓지 못했다면, 또는 내가 지금 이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면 스스로에게 5번의 질문을 똑같이 물어봐 주세요. 꼭 이 사람이어야 할까? 꼭 이 사람이어야만 해? 다른 사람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다른 사람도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이 관계에서 바라고 기대하고 집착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한다면, 또 한편으로는 아, 이 결핍을 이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이 채워줄 수도 있겠다. 이 유대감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얻을 수도 있겠다라는 사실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눈앞에 그 사람이 지금은 전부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의 상대방을 사랑했다면 그 사람은 대체될 수 없겠지만, 만약에 그 사람한테 뭔가 바라는 게 있어서, 기대하는 게 있어서, 인정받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내가 그 사람을 고른 거라면 어쩌면 더 든든하고 더 성숙하고 지혜롭고 더 나와 잘 맞는 사람이 나타난다면 이 사람이 꼭 아니어도 괜찮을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사랑받을 자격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여러분들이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지 아닌지 판단해 줄 수 없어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는 사랑을 줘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도 존재한다는 건데, 그런 사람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랑을 줄 수는 있겠지만 받을 자격은 없습니다. 누군가 내가 사랑을 줬을 때 그 사람이 돌려주길 바란다면 차라리 이렇게 말하세요. 내가 너를 매일매일 사랑할 테니까 너도 매일매일 날 사랑해. 근데 네가 만약에 내가 사랑한 만큼 나한테 사랑을 돌려주지 않으면 난 너랑 이별할 거야. 알겠니? 기억해. 너가 내 친구라면 절교할 거고 네가 내 연인이라면 난 너랑 헤어질 거야. 그러니까 매일매일 내가 너한테 사랑을 주는 만큼 너도 돌려줘야 돼. 알겠지? 약속. 요렇게 하지 않으면 돌려받을 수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이렇게 약속했어도 못 돌려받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할 자유는 있지만 받을 권리는 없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사랑은 쌍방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굴 좋아했다고 누가 여러분들을 좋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누굴 사랑하는 만큼 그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보답으로 돌려줘야 돼요? 사랑은 거래가 아니에요. 마음이 어디 그렇게 돼요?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하기로 했고 저 사람을 자꾸 눈길이 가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돌려준다는 확신이 들기 전까지 안 좋아하는 게 말이 돼요? 마음을 닫을 수는 있겠지. 더 사랑이 깊어지지 않게 외면할 수는 있겠지. 하지만 이미 시작된 마음을 막을 수가 있냐고. 상대방한테 내가 널 이렇게 좋아하니까 니도 돌려줘 라고 강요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은 사랑하지 않을 자유가 있어요. 우리한테는 사랑할 자유만큼 사랑하지 않을 자유가 있어요.
좋아하지 않을 자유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함께하지 않을 자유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사랑 고백을 듣지 않을 자유도 있어요. 그게 너무 슬퍼요. 너무 외로워요. 너무 비참해요. 왜죠? 사랑은 함께 나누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사랑은 함께 나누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와 연결되고자 하는 여러분들의 욕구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바람이기도 하고 그게 쌍방으로 되면 더 기쁜 것이지. 꼭 연결되어야지만 사랑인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일방통행이었다고 해서 그걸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우리는 지나간 관계를 통해서 더 성숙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나간 관계가 여러분들한테 아무 기쁨도 주지 못해서, 아무런 의미를 주지 못해서, 힘들기만 해서 너무 속상하세요? 억울하세요? 왜 내가 이 지독하고 지긋지긋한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손해만 봤는지 내가 너무 안쓰럽고 불쌍하고 또는 후회가 되세요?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남는 게 있습니다. 성숙함이 남았습니다. 아, 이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아, 내가 이런 일을 이미 지독하게 겪었으니까 두 번 다시는 겪지 말아야겠다 라는 결심, 깨달음, 통찰. 여러분들은 성숙해졌습니다. 더 지혜로워졌어요. 뭐가 기고 아닌지, 아무리 내가 우겨도 아닌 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은 두 번 다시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런데도 정말 아무것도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이 그 일을 겪지 않았다면 앞으로 겪었겠지. 여러분들은 하나를 잃고 하나를 얻었어요. 아늑함을 잃고 강인함을 얻었어요. 버티는 법을 배웠어요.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부득부득 버티는 법을 배웠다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세상의 쓴맛에 의해서 단련이 되었고 앞으로도 단련이 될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 지긋지긋한 인간관계에서 얻는 게 없어요. 일곱 번째, 관계는 소유하는 것이 아니며 유효기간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어서 그 사람과 가까워지면은 자꾸만 그 사람이 내 바운더리 안에 들어온, 내 울타리 안에 들어온 사람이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막 책임감을 느끼고요. 막 챙겨주게 되고요. 잔소리를 하게 되고요. 마치 그 사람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서 내가 같이 고민해주고 막 결정해주고 이거 해 저거 해 그게 맞으니까 널 위한 거야 막 이렇게 한 자기 자신을 보겠지만 이 모든 일들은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의 삶이 내 거라고. 내 가까운 친구의 삶이니까. 내 가족의 삶이니까. 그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의 거예요. 벽에 똥칠을 하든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든 그 사람의 삶인데 왜 여러분들이 과몰입하세요? 그 사람은 그러고 싶대요. 그럴 자유가 있대요. 그 사람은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갈 자유가 있고 여러분들은 그 사람에게 말밖에 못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내 소유라고 생각을 하면은 자꾸 막 너와 나의 경계선이 모호해져. 내 시간 다 갖다 바치고 내 돈 갖다 바치고 나의 모든 것들을 갖다 바치고 상대방도 나한테 갖다 바쳤으면 좋겠고 그 상대방의 문제를 같이 해결해 주려고 내 삶을 막 내어줄 수 있는데 정신 차리세요. 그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의 겁니다. 내 삶은 내 겁니다. 인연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떠나갑니다. 그 사람이 떠나갔을 때 여러분들은 과연 쿨하게 보내줄 수 있냐고. 못 보내주고 있다면 지금 과도하게 과몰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간관계에 집착할 필요가 없는 이유 여덟 번째는요. 끝나버린 관계여도 그 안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수많은 말도 안 되는 기대와 절망을 반복하면서 많은 환상을 이 관계 속에서 기대하고 또 그 환상이 이루어질 수 없음을 확인하면서 성숙해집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고요. 아, 내가 이렇게 아픈 사람이었구나. 아, 내가 이렇게 서툴고 연약하고 겁이 많은 존재였구나. 아, 내가 이렇게 위로를 필요로 하고 있었구나. 하지만 그런 순간을 다른 사람이 다 채워줄 수는 없는 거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미숙하고 서툰데도 저 사람과 내가 서로의 진심을 공유하는 따뜻한 체험을 했다는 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구나. 건강하지 못했지만 때로는 서로한테 의지하면서 버텨냈던 순간들도 나한테 뜻깊은 추억으로 남아있구나. 그래서 내가 그리워하고 그래서 내가 놓을 수 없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이토록 집착했던 이유는 어쩌면 그 순간순간들이 너무 의미 있고 아름다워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어서 내가 그만큼 많이 가져서 많이 누려서 그랬던 거구나 라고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미 끝나버린 관계라고 할지라도 그 과거의 순간순간 속에서 여러분들은 충분한 의미와 충분한 가치와 충분한 기쁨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걸로 그 인연은 자신의 몫을 다했습니다. 슬플 수 있어요. 아쉬울 수 있어요. 원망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지나간 순간을 매도하지 마세요. 그때 좋았잖아. 그래야 여러분들이 집착하지 않게 돼요. 그때 좋았던 걸로 이 인연은 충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 라고 생각해야 우리는 비로소 이 관계를 놓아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인간관계에 집착할 필요가 없는 마지막 이유는요. 새로운 관계를 맺을 기회는 언제든지 마주할 수 있고 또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제가 인간관계 특집 진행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새로운 사람하고 스몰 토크 해가지고 친해지는지, 한순간에 깊이 소통하는지, 나랑 잘 맞지 않는 사람이랑 대면대면하게라도 어떻게 잘 지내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나와 다른 특성을 가진 사람하고 어떻게 친근하게 지내는지 제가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의 많은 수업 내용들을 정주행하신 만큼 모든 관계가 수동으로, 노력으로, 애정으로, 보살핌으로 깊어지고 끈끈해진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와, 내가 안 해서 그렇지. 만들면 다 만들어. 짱친도 소울메이트도 진실한 사랑의 연인도 나 다 만들어. 근데 내가 안 빠지는 거야, 사랑에. 알아가려고 하지 않은 거야, 상대방을. 그리고 내가 시간과 내 마음을 내어주지 않은 것뿐이야. 하려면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심심하다고 느끼면, 근데 마침 주변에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끌림을 유발하는 관계가 있다면 간택하세요.
알아가세요. 여러분들은 이제 관계의 비밀을 알았어. 관계의 비밀은 완벽한 사람을 만나면 완벽한 관계가 나온다가 아니라 어떤 관계든 간에 만들어가는 게 핵심이다. 그 어떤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도요, 진실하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요, 가장 아름답고 지혜롭고 성숙한 측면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확인하게 된다면요, 마치 사람들을 만날 때 보물찾기 하는 느낌일 거예요. 아, 이 사람 진정한 친구한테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 아, 이 사람 정말 진실한 사랑에 빠진다면 얼마나 멋진 측면이 나올까? 어떤 매력이 있을까? 여러분들은 궁금증을 가지게 될 거예요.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알아가고 싶다. 특히 그 사람 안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측면들을 발굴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건 수많은 연습과 시도, 마음을 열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깨닫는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더 더 노련해지고 능숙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연습 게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여러분들이 더 큰 성과를 얻는 게임이에요. 근데 왜 마다하죠? 왜 완벽한 사람을 기다리냐고요. 그냥 내 주변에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가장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사람 한 사람을 고르세요. 그리고 그 사람한테 거절을 듣는다고 할지라도 연습해보세요. 도전해보세요. 여러분들을 조금씩 알려주고 그 사람을 조금씩 알아가고 서로의 공통 관심사를 끄집어내서 친해지고 함께 다양한 즐거운 순간들을 공유하는 체험들을 놓치지 마세요. 완벽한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런 순간 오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성숙해지면 성숙해질수록 계단처럼 밟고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고 또 떠나갈 때 그 새로운 인연들이 점점 점점 더 풍성하고 더 업그레이드 되고 더 지혜롭고 성숙한 나에게 걸맞는 사람들이 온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내 인간관계가 변화한다는 걸 두려워하지 않게 될 거예요. 이 변화는 좋은 쪽으로 날 인도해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